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이샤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현재 스피드 세럼을 사용할 수가 있어서 제가 이전에 메가크랩 이벤트 때 오라탱과 스피드 세럼으로 미친 속도로 맵을 공략했던 그게 기억이 나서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졌어요. 오라탱과 스피드 세럼으로 미친 듯한 속도로 유저기지를 공략하기. 자, 스피드 세럼 효과 받으면서 방어타워 초토화 시켜볼게요. 와, 빠르죠? 화탱들 지금 엄청 빠릅니다. 엄청. 방어타워 순식간에 정리 다 됐어요. 와, 대포라인 지금 없어지는 속도 보셨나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라탱으로 조금 플레이를 편하게 하려면 석상에 파우더를 해놓는 게 좀 마음이 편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가 모든 석상에 이렇게 파우더는 조금 해놨고요. 화탱이 지금 여덟 대가 타고 있는데 영웅을 불릿 이병 데려가서 또 하나의 화탱이죠. 네, 또 하나의 화탱인 불릿 이병 태워가서 화탱 아홉 대로 공격하는 느낌으로 한번 유저기지 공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현재 저랑 매칭된 분들 중에 레벨이 제일 낮은 분이에요. 오십팔 경험치 레벨인데 저랑 메달이 비슷하다 보니까 매칭이 된 분인데 이분이 아이스 석상도 없고 아직 방어타워가 제대로 갖춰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쉽게 공략이 가능할 것 같은데 과연 몇 초 정도 만에 공략이 가능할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따로 타이머 두지 않고 상단에 시간 경고하는 거 있으니까 그걸로 조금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원래 제가 유저기지 공략할 때 오라탱으로 할 때는 강화대포 몇 개 포격하고 가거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그냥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스피드 세럼을 방어타워가 맞으면 방어타워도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 유닛만 조금 맞고 가는 게 편하겠죠? 자, 어떻게 가냐면 그러면 어, 일단 여기 한 점에 조금 내려주고 유닛을 한번 모을게요. 모으고 앞으로 올라갈 때 여기에 스피드 세럼 딱 써주면 자, 미친 속도. 아, 근데 이러면서 시간이 좀 경과해 버리네요. 아, 그냥 방어타워 맞더라도 그냥 같이 쓸게요. 같이 스피드 세럼만 쓸게요. 미친 속도로 가자. 와, 사 분에 시작을 하니까 거의 끝났어요. 벌써. <laughs> 끝났어요. 몇 초? 와, 삼십삼 초 남겨놓고 끝났습니다. <laughs> 이러면 이십칠 초 정도 만에 공략이 된 거죠. 아, 진짜 미친 속도는 <laughs> 미친 속도네요.
두 번째는 육십오 레벨, max 레벨 유저분인데 이분은 아이스 석상은 없어요. 아이스 석상이 없기 때문에 이분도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 일단 그래도 방금 전 분보다는 방어타워도 조금 많고 레벨도 높고 그리고 본부가 좀 멀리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은 더 걸릴 것 같은데 이것도 일 분 안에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유닛 내리고 포격 조금만 할게요. 포격을 조금 해야지 그래도 안전하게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일단 얘네가 움직이는 동안 강화대포랑 여기 이쪽에만 조금 해주고, 그리고 공격 시작할 때는 바로 스피드 세럼 던져줘야죠. 자, 스피드 세럼 던져놨고 미친 속도 들어갑니다. 미친 속도. 자, 미친 속도로 부셔. 아, 충격질에 밟았네. 아, 자, 스피드 세럼 사용하고 포격 조금 해주고. 와, 아, 스피드, 아, 이번에 좀 안 좋았다. 아, 포격을 안 해야겠네요. 포격을 해버리니까 뭔가 약간 좀 밸런스가 무너지는 느낌? 그냥 스피드 세럼만 사용하면서 이렇게 밀고 가도 괜찮을 것 같네요. 와, 진짜 빠르다. 사십삼 초 걸렸어요. 사십삼 초. 이번에도 육십오 레벨 유저분인데 이분은 제가 그냥 스피드 세럼만 사용하고 딴 거는 아무것도 사용을 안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섬광을 조금 썼고 두 번째는 포격을 조금 했는데 그런 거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이스 석상 없는 유저분들은 그냥 내려서 스피드 세럼만 몇 개 던져주면은 알아서 끝나는 분위기거든요. 유닛을 그래도 이쪽에 내릴게요. 저기 강화대포가 하나 있어서 이쪽에 좀 내려주고 스피드 세럼 딱 던져주면은 미친 속도 갑니다. 미친 속도. 아, 충격포 조금 맞는구나. 아, 이 충격포를 또 생각을 못했네. 쇼크를 조금 사용해야 되나? 자, 일단은 미친 속도 들어가고 있죠? 와, 진짜 빠르다, 진짜. 이거 눈으로 못 쫓아가는데? 애들이 어디 어디 있는지 다 못 보겠어요. 어, 진짜 빠른데 이번에는 아, 삼십삼, 아. 그리고 레벨이 조금 있으니까 처음에 오십팔 레벨 유저분 공략할 때 이십칠 초 정도 걸렸는데 이분은 삼십일 초 걸렸네요. 삼십일 초. 아, 조금 더 레벨 낮은 분이 있으면 좋겠는데. 다음은 육십사 레벨 유저분인데 이분은 아이스 석상이 있어요. 아이스 석상 있고 파우더까지 해놨습니다. 그리고 보호막 생성기랑 충격탄 발사기들도 있고 해서 이분은 일단 스피드 세럼이랑 충격탄을 조금 쓰도록 할게요. 쇼크로 방어타워를 조금 묶어가면서 해야지 그래도 좀 좋을 것 같아요. 쇼크 런처나 충격탄 발사기 맞아버리면 멈춰 있어가지고 제대로 진격이 안 되니까 스피드 세럼을 사용한 그 힘이 좀 떨어지죠. 그래서 쇼크를 조금 사용하면서 스피드 세럼과 쇼크만 요렇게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풀 파우더를 하더라도 원래 이렇게 아이스 석상 있고 충격탄 발사기랑 좀 이렇게 배치된 분들은 제가 조금 신경 써서 플레이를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금 그냥 무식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원래 포격을 좀 하고 가야 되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자, 이렇게 내려주고 스피드 세럼. 어, 스피드 세럼 안 나갔어. 아, 왜 안 나갔냐? 아, 스피드 세럼이 바로 나가줘야지. 자, 쇼크만 좀 던져주면서 갈게요. 밀고 갑니다. 스피드하게. 자, 스피드 세럼 한 방 더 날려주고, 자, 쇼크 한 방 더. 묶이면 안 되니까. 아, 근데 에이치피가 좀 빠지네요. 방금 전에도 한 대 터졌거든요. 어, 에너지 없다. 아, 이거 너무 무식하게 써버렸나? 어, 어, 이거 또, 또 터져서 또 한 대 터졌고. 아, 아, 완전 속도전으로 그냥 밀고 왔는데, 아, 이분은 조금 시간 걸리네요. 와, 근데 진짜 쉽게 깨진다. 뭔가 느낌이 컨트롤을 거의 안 한 것 치고는 진짜 쉽게 깨는 것 같아요. 진짜 쉽게. 이게 공격력은 조금 떨어지더라도 속도가 워낙 빠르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막 무식하게 밀고 가버리는 느낌이에요. 다음은 육십오 레벨 max 레벨 유저분인데 하트네요. 쌍하트 기지. 쌍하트 기지는 그냥 아주 초토화를 시켜버려야죠. 자, 이것도 스피드하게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근데 진짜 전략이 크게 <laughs> 필요가 없어요. 전략이 필요 없이 그냥 막 밀고 가버리니까. 자, 이거는 이쪽에서 밀고 가면은 괜찮겠네요. 불릿 이병 먼저 내릴게요. 불릿 이병이 조금 느려가지고. 자, 그리고 여기 스피드 세럼 던져주고 이쪽에만 쇼크 한 방 딱 쓸게요. 충격포랑 충격탄 발사기는, 아, 맞았다. 아, 충격포랑 충격탄 발사기는 묶어줘야 되는데. 와, 강화대포가 별로 안 무섭냐, 왜 근데? 원래 하탱 사용할 때도 강화대포는 좀 무섭거든요. 맞으면 아파가지고 좀 무서운데 지금 강화대포가 별로 안 무서워요. 이게 워낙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그냥 뭐 강화대포를 무시해버리는 느낌이에요. 어, 지금 한 대 에이치피 엄청 빠졌는데 에이치피 엄청 빠져있거든요. 이거 터지지 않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안 터졌어. 공략 시간은 사십사 초 정도 걸렸네요. 사십사 초. 일단 일 분 안에 그냥 다 밀어버리고 있어요. 유저기지를 몇 개 공략해봤는데 제가 처음에 공략했던 오십팔 레벨 유저분, 그분 공략할 때 이십칠 초 정도 걸렸는데 그분보다 레벨 낮은 분도 없고 배치 자체도 다 조금은 까다롭게 돼 있어서 이십칠 초 기록을 깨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엔피씨로 타겟을 바꿨습니다. 엔피씨 한 두 개 정도만 빠르게 한번 공략해 볼게요. 엔피씨는 일단 유저보다는 맵이 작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공략이 되거든요. 자, 이거는 과연 몇 초 만에 깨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해야 되는 건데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약간 그냥 보는 느낌이에요. 자, 이거는 가운데에 이렇게 좀 내려주고 스피드 세럼을 딱 하고 써버리면은 미친 속도로 달려가죠. 미친 속도. 자, 미친 속도. 자, 한 방 더, 한 방 더 해주고, 어, 확실히 오, 대박. 십육 초 걸렸어요. 십육 초. 사십사 초 남았으면은 십육 초 만에 공략을 한 겁니다. 어, 진짜 대박이네. 마지막으로 엔피씨 기지 하나만 더 가볼게요. 방금 전에 십육 초 만에 깼는데, 아, 이거는 조금 더 맵이 크거든요. 방금 전보다는 맵이 살짝 큰 느낌이어서 조금 더 시간 걸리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일단 스피드 세럼을 마구마구 던지면서 최대한 빠르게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쇼 런처가 좀 있어가지고 미리 쇼크를 던지고, 아, 이것 좀 타이밍 잘 맞춰야 되는데, 내리고 쇼크 던지고 스피드 세럼. 어, 하탱한테 안 내렸어. 아, 꼬였다. 스피드 세럼 막 던져야겠다. 스피드 세럼 막 던지면서 그냥 밀고 갑니다. 일단 스피드 세럼, 아, 십육 초 넘어갔네요. 아, 십육 초는 넘어갔고, 어우, 시간 생각보다 많이 걸렸는데 이십일 초 정도 걸렸어요. 아, 맵이 조금 더 커가지고 본부가 조금 더 멀리 있다 보니까 깨는데 시간이 조금 더 걸렸네요. 일단 오늘의 최고 기록은 유저기지는 이십칠 초, 엔피씨는 십육 초. 대박이죠? 이번 영상에선 오라탱과 스피드 세럼을 활용해서 미친 속도로 맵을 한번 공략해 봤는데, 이전 메가크랩 이벤트 때의 추억도 약간 생각나고 뭔가 좀 재밌었던 것 같네요. 확실히 스피드 세럼은 지금까지 나왔던 스킬 중에 제일 좋은 것 같긴 해요. 냉동탄도 진짜 좋았고 슈퍼전사도 좋았고 배치식 포탑도 괜찮았는데 스피드 세럼이 일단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스피드 세럼은 아, 뭐라 뭐 설명이 필요 없죠. 공격 속도를 워낙 빠르게 해주다 보니까 뭐 공격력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그걸 다 만회해주는 그 정도 능력이 있고, 뭔가 좀 공격에 재미를 불어 넣어주는 느낌이에요. 아, 맞다. 스피드 세럼 사용할 때는 브금을 켜야 되는데, 아, 브금을 제가 키질 않았네요. 다음 영상에서 브금을 키고 스피드 세럼을 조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